운전해봐, 지우가.
운전해.
운전.
맨날 봤어.
우, 운전. 우, 운전해봐, 지우가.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이야, 멋지다.
차 타고. 이야.
이야. 우와, 우리 지우 멋지다. 내려봐, 지우가 내려봐. 우와. 우와, 귀여워. 우와.
긴장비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와.
걸렸다, 옆에.
옆에 지우야 조심해.
뒤로 후진.
어.
오케이. 자전거 저리 치워봐.
우와.
지우 운전 잘해 해야 돼. 가, 앞으로 가서.
운전을 못해. 이거 올려야지, 지우야. 포크레인 이거 올려야지, 지우야. 이렇게 당기면 올라가네. 그렇지. 당겨. 또 내려. 또 당겨. 당겨. 당겨, 지우야. 당겨봐. 얘를 이렇게 당겨봐야지. 당기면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내려가네. 또 당겨봐. 당겨봐, 지우가. 이렇게 당겨봐.
저기는 세발자전거 살까
올려봐.
예진이.
예진이? 우와. 포크레인 잘하네, 우리 지우.
내릴 거야?
이제 끝?
그 자리에 갖다 놓고. 발 조심.